이천이십이 년 스리랑카가 무너지던 그날을 기억하시나요? 수출이 급감하고 빚더미에 앉아 정부 건물에 시위대가 쏟아져 들어오던 그 충격적인 장면들 말입니다. 한때 개발도상국의 희망으로 불리던 이 나라는 순식간에 파산 직전까지 몰렸죠. 그런데 지금 불과 몇 년 만에 스리랑카 경제는 기적적으로 회복되고 있습니다. 화폐 가치는 안정됐고 지디피는 다시 올라가고 있으며 정부는 흑자를 기록하기 시작했거든요. 아이엠에프의 구제금융도 받았고 외국 채권자들과의 협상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완벽한 경제 회생 스토리처럼 보이죠. 그런데 여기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경제가 살아나는 동안 스리랑카 국민들은 오히려 더 가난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요? 나라는 회복되는데 사람들은 더 힘들어진다는 게 말이 됩니까? 오늘은 이 역설적인 상황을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스리랑카의 회복 전략은 사실 그렇게 새로운 건 아닙니다. 경제 위기에 빠진 나라들이 항상 찾아가는 곳이 하나 있거든요. 바로 아이엠에프, 국제통화기금이죠. 워싱턴에 본부를 둔 이 기관은 유엔 산하의 금융기관으로 전 세계 백구십 개 회원국이 출자한 자금으로 운영됩니다. 한 나라가 필수 수입품을 살 돈도 없고 외채도 갚지 못하는 이른바 국제 수지 위기에 빠지면 아이엠에프가 단기 자금을 투입해서 위기를 해결해주는 거죠. 스리랑카도 이천이십이 년 이후 아이엠에프와 협상을 시작했고 결국 이십구억 달러 규모의 지원 패키지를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이 돈에는 대가가 따라오거든요. 아이엠에프는 그냥 돈만 빌려주는 게 아닙니다. 도덕적 해이를 막기 위해서, 그러니까 정부가 어차피 아이엠에프가 구해주겠지라고 생각하며 무책임한 정책을 펼치지 못하도록 엄격한 경제개혁을 요구합니다. 스리랑카의 경우 아이엠에프가 집중한 건 국가의 막대한 재정 적자였습니다. 해결책은 긴축 정책, 즉 지출을 줄이고 세금을 올리는 거였죠. 기본 원리는 단순합니다. 감당할 수 없는 빚이 있다면 수입보다 많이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지출을 줄이면 정부가 덜 쓰게 되고 세금을 올리면 수입이 늘어나니까요. 스리랑카는 세 가지 핵심 조치를 취했습니다. 세금 인상, 연료와 전기 보조금 폐지, 그리고 모든 정부 부처의 지출을 육 퍼센트씩 삭감한 겁니다. 여기에 코로나십구 봉쇄 조치가 해제되면서 관광업과 해외 송금이 증가한 것도 도움이 됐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세계은행의 최근 보고서를 보면 스리랑카는 사 분기 연속 성장을 기록했거든요. 총 인플레이션은 칠십 퍼센트에서 한 자릿수로 떨어졌고 화폐는 이천이십삼 년에 십일 퍼센트나 절상됐습니다. 심지어 경상수지 흑자까지 달성했는데 이건 천구백칠십칠 년 이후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외국 자산에서 외국 부채를 뺀 값이 플러스로 돌아선 거죠. 하지만 여러분도 이미 아시다시피 긴축 정책의 혜택은 모두에게 골고루 돌아가지 않습니다.
정부가 안정을 되찾아가는 동안 국민들의 생활은 악화 일로를 걸었거든요. 빈곤율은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사이 두 배로 뛰었고 도시 지역에서는 무려 세 배나 증가했습니다. 스리랑카 가정의 사분의 일이 식량 불안에 시달리고 있으며 아동 영양실조는 늘어났고 학교 출석률은 떨어졌죠. 환자들은 이제 약값을 스스로 부담해야 하는데 많은 이들이 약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의료 인력은 전례 없는 규모로 나라를 떠나고 있고요. 의사의 팔 퍼센트가 이미 출국했고 십오 퍼센트는 장기 휴가를 신청했습니다. 긴축 정책이 이렇게 양날의 검이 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훨씬 더 가혹하게 작용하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스리랑카가 취한 조치 중 하나는 부가가치세, 그러니까 브이에이티를 대폭 인상한 겁니다. 이 세금은 생산 과정의 각 단계에서 부가가치가 생길 때마다 부과되는 소비세거든요. 간단한 예를 들어볼까요? 자동차 제조업자가 있다고 칩시다. 십 퍼센트의 브이에이티가 적용되는 나라에서 그녀가 원자재를 백 달러에 구매하면 세금 포함 백십 달러를 내야 합니다. 원자재 공급업자는 그 십 달러를 정부에 납부하죠. 자동차 제조업자가 차를 만들어서 이백 달러에 판매하면 여기에 이십 달러의 세금이 붙는데 이미 원자재 구매 시 십 달러를 냈으니 십 달러만 정부에 내면 됩니다. 그 다음 자동차 판매상이 삼백 달러에 최종 판매하면 삼십 달러 세금에서 이미 낸 이십 달러를 빼고 십 달러를 납부하는 거죠. 소득세와 달리 부가가치세는 모든 소비자에게 똑같이 적용됩니다. 스리랑카는 이 세율을 십팔 퍼센트까지 올렸는데 이건 이천육 년 이후 최고치이고 삼 년 전보다 두 배 이상 높아진 겁니다. 부유층에게는 이게 불편하거나 허리띠를 조금 졸라매야 하는 수준일 수 있지만 최하위 소득층에게는 재앙이나 다름없거든요. 이들은 수입의 대부분을 식량과 필수품에 써야 하는데 세금이 오르면 생존 자체가 위협받습니다. 게다가 긴축 정책의 다른 측면인 정부 지출 감축은 바로 이 취약 계층을 지원하던 프로그램들을 잘라내는 거였습니다. 스리랑카가 연료와 전기 보조금을 폐지했을 때가 대표적이죠. 경제적으로는 정부가 보조금으로 나가던 돈을 절약할 수 있어서 좋았지만 그 결과 수많은 국민이 교통수단을 잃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약 백만 가구, 전체 인구의 육분의 일가량이 전기요금을 감당하지 못해 전력망에서 단절됐습니다.
스리랑카 정부는 또한 두 개의 주요 공공연금기금에 현재 보유한 채권을 이자율이 낮은 새 채권으로 교환하라고 강요했습니다. 거부하면 현재 채권 수익에 대한 세금을 두 배로 부과하겠다고 협박했죠. 일부 분석가들은 이로 인한 손실이 스리랑카 국민들에게 엄청날 것이라고 계산하고 있습니다.
이런 결과들은 인간적으로도 끔찍하지만 긴축 정책의 장기적 효과에도 의문을 제기합니다. 사회적 불만과 정치적 안정은 양립하기 어렵거든요. 그런데 정치적 안정은 어떤 나라의 발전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사회적 긴장은 자연스럽게 정치적 격변으로 이어지고, 그렇게 되면 외국 투자자들이 스리랑카를 너무 위험한 곳으로 판단해서 대출 이자율을 올릴 수 있습니다. 바로 그 높은 이자율이 애초에 스리랑카를 이 지경으로 만든 원인 중 하나였다는 걸 잊지 마세요. 이미 국민의 불만이 정치 지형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후 처음 치러진 최근 선거에서 스리랑카 유권자들은 역사적으로 처음으로 제삼 당 후보를 대통령으로 선출했거든요. 새 대통령은 IMF 구제금융 조건을 재협상하겠다는 공약으로 당선됐습니다. 장기적 안정은 또한 강력한 노동시장에 달려 있습니다. 특히 스리랑카처럼 수출을 절실히 늘려야 하는 나라에서는 더욱 그렇죠. 이천이십이 년 이전 스리랑카는 노동시장 측면에서 실제로 많은 강점을 갖고 있었습니다. 문맹률이 낮았고 교육받은 전문 인력이 많았거든요. 하지만 교통수단 상실과 빈곤, 실업이 결합되면서 현재 스리랑카의 젊은이들, 그러니까 미래의 노동인구를 구성할 사람들의 학교 출석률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문맹률과 교육 수준에 악영향을 미칠 겁니다. 여기에 더해 숙련 노동자들의 대규모 탈출이 진행 중입니다. 이들은 세금 인상, 연금 재편, 실업률 상승에 불만을 품고 나라를 떠나고 있죠. 결국 스리랑카가 보여준 것처럼 긴축 정책은 위기에 처한 경제를 도울 수는 있지만 그 대가가 엄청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과거는 되돌릴 수 없지만 미래의 위기 국가들이 참고할 더 나은 대안이 있을까요? 아니면 국민을 희생시키는 경제 회복은 불가피한 걸까요? 아마도 가장 유명한 비긴축 사례는 이천팔 년 모기지 위기 이후의 미국일 겁니다. 삭감과 증세로만 해결하려 하지 않고 정부는 총 사천칠백오십억 달러를 투입해 금융 시스템을 안정시켰죠. 재무부, 민간 투자자, 연방준비제도의 대출로 자금을 마련했습니다. 약 사백육억 달러는 가정들의 주택 압류를 막는 프로그램에 쓰였고 팔백억 달러는 자동차 산업을 안정시키는 데 들어갔습니다. 정부는 또한 개인들에게 세금 환급을 제공하고 기업들의 세금 부담을 줄여서 투자를 장려했습니다. 어떤 면에서 이 대응은 긴축 정책의 정반대였습니다. 정부 지출을 늘리고 세금을 감면한 거죠. 미국의 대응은 긍정적인 효과를 냈습니다. 구제금융에 지출, 대출, 투자 형태로 약 육천삼백오십억 달러가 들어갔지만 재무부는 약 칠천사백사십억 달러를 회수했거든요. 실제로 수익을 낸 겁니다. 이천십이 년 시카고 대학교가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주요 경제학자들은 구제금융이 실업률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됐다는 데 대체로 동의했습니다.
포르투갈의 사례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대침체 이후 포르투갈은 처음에 스리랑카와 매우 비슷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부채에 직면한 정부는 천백육십억 달러의 대출을 받았는데 그중 삼분의 일이 아이엠에프에서 나왔고 다양한 긴축 정책을 시행하기로 합의했죠. 연금을 삭감하고 임금을 동결했으며 공공기업을 민영화하고 판매세를 올렸고 실업수당을 줄였습니다. 그런데 스리랑카와 달리 이런 조치들이 포르투갈에서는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다른 방법을 시도했죠. 보조금, 세금 공제, 자금 지원 형태의 인센티브를 기업들에게 제공해서 구글이나 메르세데스, 벤츠 같은 대기업들이 포르투갈에 사무실을 열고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도록 유치한 겁니다. 또한 외국인들에게 대규모 투자를 하면 비자를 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이 프로그램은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오십삼억 달러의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물론 큰 빚이 있다면 긴축의 기본 원리, 즉 수입보다 많이 쓰지 말라는 여전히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 예산은 개인 가계부와 다릅니다. 정부 지출은 바로 그 정부 재원을 조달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경제 활동을 촉진할 수 있거든요. 모든 걸 다 잘라내는 건 마치 망해가는 사업체가 직원들에게 급여를 주지 않아서 가게문을 열지 못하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약간의 돈을 아낄 수 있지만 수입에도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긴축 정책이 완전히 무용하다는 건 아닙니다. 무책임한 지출을 찾아내서 잘라낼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특히 정부가 비대해지거나 부패했을 때 말이죠. 그렇게 군사를 뺀 후에는 더 나은 경기 부양적 회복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스리랑카의 긴축 정책은 위기의 즉각적인 영향에 대처하는 데는 도움이 됐습니다. 하지만 미국과 포르투갈의 접근법은 즉각적인 효과를 넘어서 미래 경제를 자극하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상기시켜주죠. 그리고 아마도 스리랑카가 세금 외에 다른 자금 유입 방법을 고려하기 시작해야 할 적기일 겁니다. 특히 수출을 통해서 말이죠. 현재 스리랑카의 수출 시장은 상대적으로 좁습니다. 의류와 차가 여전히 상품 수출을 지배하고 있고 운송과 여행이 서비스 수출을 주도하고 있거든요. 건설 같은 시장에 집중된 외국 투자는 스리랑카의 수출 가능한 상품과 서비스 창출 능력을 높이는 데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스리랑카가 단순히 회복하는 것을 넘어서 경제를 실제로 발전시키고 싶다면 수출 시장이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세계은행 보고서는 스리랑카의 대부분 하위 부문이 잠재력보다 적게 수출하고 있다고 추정합니다. 미개발 수출 잠재력의 가치는 약 백억 달러와 십사만 이천 개의 새로운 일자리에 달하죠.
이건 엄청난 기회입니다. 의류와 차에만 의존하는 것에서 벗어나 기술, 서비스, 다른 제조업 분야로 확장할 수 있다면 스리랑카는 진정으로 지속 가능한 성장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경제적 도전들은 진공 상태에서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역사적인 선거와 인도, 중국 사이의 세계적 파워게임이 모두 이 국내 경제 위기와 회복을 훨씬 더 큰 무언가로 만들고 있거든요. 스리랑카의 지정학적 위치는 인도양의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중국의 일대일로 이니셔티브와 인도의 영향력 확대가 충돌하는 지점에 있죠. 결국 스리랑카의 사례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건 명확합니다. 경제 회복에는 여러 길이 있고 가장 빠른 길이 반드시 최선은 아니라는 거죠. 숫자상의 회복과 실제 사람들의 삶 사이의 괴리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어떤 종류의 회복을 원하는가? 정부 장부상의 흑자인가? 아니면 국민들의 실질적인 삶의 질 향상인가? 스리랑카는 지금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긴축으로 위기는 넘겼지만 진짜 도전은 이제부터입니다. 국민들의 신뢰를 되찾고 떠난 인재들을 다시 불러들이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아야 하죠. 새 정부가 IMF 조건을 재협상하겠다고 나선 것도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국민들은 국민들은 더 이상 숫자만의 회복을 원하지 않거든요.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나라의 경제 위기와 회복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건 전 세계 수많은 개발도상국들이 직면하고 있거나 앞으로 직면할 수 있는 딜레마를 보여주는 거죠. 빠른 안정화를 택할 것인가, 아니면 느리지만 포용적인 성장을 선택할 것인가? 국제기구의 요구를 따를 것인가, 아니면 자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것인가? 답은 아마도 그 중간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재정 규율도 필요하지만 동시에 미래에 대한 투자도 게을리해선 안 됩니다. 부채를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이 먹고 살 수 있어야 한다는 것도 잊어선 안 되죠. 스리랑카가 이제부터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수많은 다른 나라들에게 중요한 선례가 될 겁니다. 긴축 이후의 길을 어떻게 가야 하는지 그 해답을 우리는 스리랑카에서 찾게 될지도 모릅니다.